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수 명령어 중에서 DIMSTYLE 시간입니다. 치수 스타일, DIMSTYLE, 기본 단축키 D. 왼쪽 하늘색 글자는 단축키를 변경한 경우입니다. 치수 스타일, DIMSTYLE, 기본 단축키 D. 중요한 명령어지만 자주 사용하진 않는 편이어서 다른 단축키 디에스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치수 설정 관련 내용이 상당히 많은데 새로 만들기, 수정, 맞춤 등 주로 사용하는 기능 위주로 설명하겠습니다. 치수 스타일, 새로 만들기, 이름 지정. 왼쪽은 아무 설정이 안 된 기본 치수 스타일입니다. 여기서 새로 만들기 또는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새 치수 스타일을 만들 때 왼쪽처럼 기본 치수 스타일 또는 기존에 만들어둔 치수가 있으면 그 기준으로 이름을 지정합니다. 여러가지 스타일 중 마우스 오른쪽 클릭, 현재로 설정해서 치수를 그려줄 수 있습니다. 치수 스타일 수정하기, 치수선, 치수 보조선 색상, 치수선 너머로 연장, 원점에서 간격 띄우기, 첫 번째 선 기준 지정, 가로 치수선과 양쪽의 세로 치수 보조선 색상. 치수 레이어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색상을 흰색, 빨간색 등 지정해 줍니다. 치수선 너머로 연장, 위쪽으로 얼만큼 돌출시킬지, 그리고 치수를 찍을 때 처음과 끝, 원점에서 간격 띄우기. 기호 및 화살표, 화살촉. 기본은 닫고 채움으로 돼 있는데 주로 사용하는 모양은 점, 건축 눈금입니다. 치수를 끊어줄 경우 오른쪽 각도, 열기 삼십을 사용하고 맨 아래 사용자 화살표는 별도 형태를 쓰고 싶을 때 블록을 만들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문자의 스타일, 색상, 높이를 지정하고 치수선 기준, 치수선 방향대로 할 경우에는 위, 치수선에서 간격 띄우기를 정해줍니다.
맞춤 창에서 확인할 사항은 하나 지정한 치수 기준에서 삼백, 이백, 육십, 이십 등 키우거나 줄이기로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치할 치수 축척은 N뷰 창에서 축척, 용지 크기를 동일하게 할 경우에 선택해 줍니다. 일 차 단위에서 설정할 내용은 단위 형식, 십진에서 Windows 바탕화면 선택. Windows 바탕화면으로 해야 숫자의 천 단위, 콤마 표시가 됩니다. 정밀도는 소수점 표시 여부 영으로 설정해 줍니다. 그 밖에 대체 단위와 공차가 있습니다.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치수 스타일, 스탠다드입니다. 새로 만들기, 이름 지정, 맞춤 축척 백, Windows 바탕화면, 정밀도, 소수점 영, 문자 색상, 높이, 치수선에서 간격 띄우기, 문자 스타일, 색상, 높이, 문자의 방향, 치수선에서 간격 띄우기. 화살표, 도트, 치수선 너머로 연장, 원점에서 간격 띄우기. dim 백 치수 기준으로.
dim 육십, 맞춤에서 육십, dim 사십 맞춤에서 사십, dim 삼십, 맞춤에서 삼십. Property 특성창에서 수정해 보겠습니다. 화살표, 건축 눈금, 문자 높이, 축척 이백, 간격 띄우기. 개별로 수정할 때 사용합니다. 개별로 수정할 때는 치수 스타일 지정 후 변경할 부분 선택, 화살표 모양 선택, 치수선, 치수 보조선 색상, 치수선 너머로 연장, 원점에서 간격 띄우기. 문자에서는 스타일, 색상, 높이, 간격 띄우기를 지정합니다.
맞춤에서 축척 변경, 치수 단위, 윈도우즈 바탕화면. 이렇게 개별 수정을 해준 치수로 매치, 치수 스타일을 통일시켜 줍니다.